제2편 나의 뇌경색, 산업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행정사 이병욱입니다. 지난 1편에서는 우리 직장인들을 위협하는 뇌경색의 위험성과 증상, 그리고 응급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안타깝게도 뇌경색이 발병했다면 그 다음으로 드는 생각은 이것이 과연 산업재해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하는 점일 것입니다. 특히 과로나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될 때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은 많은 근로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부분, 바로 뇌경색의 산업재해 인정 기준과 준비 과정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막막하고 답답하시겠지만 이 글을 통해 한 줄기 빛을 찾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 산업재해 산재란 무엇인가? 기본 개념 바로 알기. 먼저 산업재해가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산업재해란 근로자가 업무에 관계되는 건설물 설비원 재료 가스 증기 분진 등에 의하거나 작업 또는 그 밖의 업무로 인하여 사망 또는 부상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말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2조 제1호, 즉 업무와 관련하여 발생한 부상이나 질병을 의미하며 뇌경색과 같은 질병도 업무와의 관련성이 입증되면 산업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업무상 질병이라고 합니다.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 등 뇌심혈관계 질병의 경우 근로복지공단은 그 질병의 유발 또는 악화가 업무와 상당인과관계가 있음이 의학적으로 입증되어야 산재로 인정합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해 일 때문에 병이 생겼거나 심해졌다는 것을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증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2. 과로성 질병 뇌심혈관계 질환의 산재 인정 요건 심층 분석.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뇌경색이 일 때문에 생긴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시행령에서는 뇌심혈관계 질병의 업무상 질병 인정 기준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크게 다음 세 가지 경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1. 돌발 상황 또는 급격한 업무 환경 변화. 뇌경색 발병 전 24시간 이내에 업무와 관련된 돌발적이고 예측 곤란한 정도의 긴장, 흥분, 공포, 놀람 등이 있었거나 업무 환경이 급격하게 바뀐 경우입니다. 이에 고객과의 극심한 다툼, 중대 산업재해 목격, 갑작스러운 책임자 변경 및 과중한 업무 지시 등 이 단기간 동안의 업무상 부담 단기 과로. 뇌경색 발병 전 일주일 이내의 업무량이나 업무 시간이 이전 12주 발병 전 2주부터 13주까지의 기간 동안의 일주 평균보다 30% 이상 증가한 경우입니다. 또는 발병 전 일주일 이내에 업무 강도 책임 및 업무 환경 등이 유사한 업무를 수행하는 동종의 근로자라도 적응하기 어려운 정도로 바뀐 경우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에 특정 프로젝트 마감을 앞두고 며칠간 집중적인 야근을 한 경우. 3. 만성적인 과중한 업무 만성과로. 뇌경색 발병 전 3개월 12주 이상 연속적으로 일상 업무보다 과중한 육체적 또는 정신적 부담을 발생시키는 업무를 수행한 경우입니다. 업무 시간으로 판단하는 경우 발병 전 12주 동안 업무 시간이 일주 평균 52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업무와 질병과의 관련성이 증가합니다. 발병 전 4주 동안 일주 평균 업무 시간이 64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업무와 질병과의 관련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더욱 구체적으로는 발병 전 12주 동안 주 평균 60시간 4주 평균 64시간 초과 시 강한 관련성, 52시간 초과 시 증가하는 관련성으로 판단. 업무 시간이 위 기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아래와 같은 가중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면 만성 과로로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무 일정 예측이 어려운 업무, 교대제 업무 특히 야간 근무, 휴일이 부족한 업무, 유해한 작업 환경 한랭, 온도 변화, 소음에 노출되는 업무, 정신적 긴장이 큰 업무 직장 내 갈등, 고객과의 갈등, 실적 압박 등, 해외 출장 등 시차가 큰 지역으로의 이동이 잦은 업무. 중요한 점, 위 기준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근로자의 연령, 건강 상태, 기존 질병 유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해당된다고 생각되면 포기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산재 인정을 위한 입증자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일 때문에 쓰러졌다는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증거자료가 필수적입니다. 꼼꼼하게 준비할수록 산재 인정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의학적 자료, 진단서, 소견서, 정확한 병명, 발병 시기, 치료 내용 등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의무기록 사본 일체 응급실 기록, 입퇴원 기록, 검사 결과지 MRI, CT 등, 간호기록지 등 발병 당시부터의 모든 기록이 중요합니다. 주치의 면담 내용 녹취 또는 요약 업무 관련성을 시사하는 의사 소견이 있다면 도움이 됩니다. 근로사실 및 근무시간 입증 자료, 근로계약서, 재직증명서, 급여명세서, 출퇴근 기록, 교통카드 사용 내역, 하이패스 기록, 회사 출입 기록 지문, 카드키, PC 로그 기록, 보안 프로그램 기록 등 객관적인 자료가 좋습니다. 업무일지, 다이어리, 달력 등 본인이 기록한 근무 내용, 과로 및 스트레스 입증 자료, 초과 근무 기록, 야근 및 휴일 근무 신청서 승인서, 업무 관련 이메일, 메신저 대화 내용, 통화 기록, 업무 지시, 마감, 압박, 업무량 등을 보여줄 수 있는 내용, 업무 관련 회의 자료, 보고서, 프로젝트 계획서 등.
동료 및 상사의 진술서, 사실확인서, 평소 근무 강도, 발병 전후의 상황, 스트레스 요인 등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 중요합니다. 육하원칙에 따라 상세히 고객 불만 처리 내역, 시말서 등 정신적 스트레스 입증, 스트레스 관련 상담 기록 있을 경우 정신건강의학과, 심리상담센터 등 기타 자료, 회사 조직도, 업무 분장표, 사고 경위서 또는 발병 당시 상황 설명서, 본인 또는 목격자 작성. 자료 수집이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행정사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5. 산재 신청 절차 A to Z. 증거 자료가 어느 정도 준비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산재 신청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요양급여 신청서 제출. 근로자 본인 또는 가족이 사업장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 지사에 요양급여를 제출합니다. 2. 근로복지공단 조사 신청서가 접수되면 공단 담당자가 재해 경위, 업무 내용, 근무 시간 등을 조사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업주와 근로자 또는 대리인에게 사실 확인을 요청하고 필요한 경우 현장 실사를 나오기도 합니다. 3. 업무상 질병 자문 또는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심의. 수집된 자료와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업무상 질병 여부를 판단합니다. 사안에 따라 공단지사에서 자체적으로 자문의 소견을 받아 결정하거나 보다 복잡하고 전문적인 판단이 필요한 경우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 심의를 의뢰합니다. 4. 결정 통지 심의 결과에 따라 산재 승인 요양 승인 또는 불승인 요양 불승인 결정이 내려지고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통지됩니다. 5. 불복 절차 불승인 시임. 만약 불승인 결정을 받았다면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심사청구원 처분 공단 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심사청구 결정에도 불복한다면 결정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재심사청구 고용노동부 산재보험재심사위원회를 할 수 있으며 이후 행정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근로자 혼자 진행하기에는 벅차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6. 사례 공유. 실제 뇌경색 산재 인정 불인정 사례 분석 유형. 모든 사례는 개별적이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요인들이 산재 인정 불인정에 영향을 미치는지 유형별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인정되는 경향이 높은 사례 유형. 객관적인 근무시간 기록으로 만성 과로주 52시간 초과 등가 명확히 입증되는 경우, 발병 직전 단기간에 급격한 업무량 증가가 구체적 자료로 확인되는 경우, 야간 근무, 교대 근무 등 가중 요인이 뚜렷하고 이것이 뇌경색 발병에 기여했음이 의학적으로 뒷받침되는 경우, 직장 내 괴롭힘, 고객과의 극심한 갈등 등 정신적 스트레스 요인이 객관적으로 입증되고 이것이 발병의 주된 원인으로 판단되는 경우, 불인정되는 경향이 높은 사례 유형. 객관적인 과로 입증 자료가 부족하고 본인 진술에만 의존하는 경우, 뇌경색 발병의 주된 원인이 기존 개인 질병 고혈압, 당뇨 등의 자연적인 악화로 판단되고 업무와의 관련성이 낮다고 보는 경우, 단 기존 질병이 업무로 인해 급격히 악화되었다면 인정 가능성 있음. 업무상 스트레스 요인이 일반적인 수준을 넘어서지 않는다고 판단되는 경우, 발병 시점과 업무상 부담 발생 시점 간의 시간적 간격이 너무 멀어 인과관계가 약하다고 보는 경우. 중요한 것은 각자의 상황에 맞는 증거를 얼마나 충실히 확보하고 논리적으로 주장하느냐입니다. 뇌경색의 산업재해 인정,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당한 권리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차분히 준비하시고 어려움이 있다면 언제든 이병욱 행정사와 같은 전문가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다음 제3편에서는 뇌경색 산재 승인 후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주제로 산재 승인 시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보상과 혜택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산재 전문행정사 이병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